어떻게 보면은 한때 20대 제 또래였던 분들의 로망이었던 차량 중에 하나고요. 그만큼 렌터카 시장에서 가장 많은 판매, 가장 많은 렌트를 했었던 차량 중에 하나입니다. 왜냐하면 젊은 사람들이 가장 많이 선호한 차량들을 렌트로 갖고 오기 때문인데요. 자, 그렇다고 해당 차량이 렌트카라는 건 아닙니다. 하지만 그만큼 인기가 많았던 차량이라는 거는 확실하죠. 아반떼 MD 1.6 럭셔리 트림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2012년식 모델인데요. 지금 그러면은 11년이 된 차량인데 98,000km라면은 굉장히 짧은 주행거리라는 것은 바로 체감이 되실 것 같습니다. 그 짧은 주행거리는 앞에 본인만 보셔도 체감이 되는데요. 이렇게 조금 차가 작은 차량들인 경우에 간혹 가다가 오히려 관리가 안 된 차량들도 조금 있습니다. 왜? 사회초년생분들이 운전을 하시면서 많은 교체나 많은 도색들이 들어가는 경우들이 있는데 이 차 같은 경우는 굉장히 깨끗해요. 지금 보닛 쪽도 보셔도 깨끗하고요. 앞쪽 범퍼나 휀더 쪽 보셔도 깨끗한데 앞에 라이트 부분도 백화현상 일어난 부분 전혀 없죠? 앞쪽에 글라스를 조금 봐주시면은 썬팅지가 굉장히 옅은 편이에요. 거의 틴팅이 안 되어 있을 정도로 굉장히 옅은 편이기 때문에 무더운 여름날 좀 걱정된다라고 하시면은 썬팅만 한 겹 더 하시는 걸 추천드리고요. 지금 휠은 가장자리 쪽에 살짝 한 4cm 정도 미세한 스크래치만 있고요. 타이어 tread가 어우 많이 남았어요. 70% 정도 남아있는데 2014년 33주차니까 어떻게 해야겠어요? 검사를 받고 교환을 하시거나 혹은 검사를 충분히 받아보시는 게 좋겠죠? 어항인가? 거의 비슷하다고 보시면 돼요. 앞에는 좀 살짝 어항기가 있습니다. 뒤로 넘어오는데 뒤에 도어, 앞 도어 할 것 없이 컨디션이 되게 좋아요. 일단 문콕난 부분이라던가 붓터치 난 흔적들은 전혀 보이질 않습니다. 깨끗하죠? 안쪽을 그럼 보여드릴 텐데 안쪽 간혹 가다가 트림이 낮으면 직물인 경우들이 있는데 이 친구는 직물은 아니고 가죽 시트로 들어가 있습니다. 근데 이 친구의 가장 큰 단점이 핸들이에요. 약간 운전 습관에 있어서 손톱을 조금 많이 사용하셨던 것 같아요. 왜냐면 보시면 아니면 손에 염분, 땀이 많으실 수도 있는데 핸들 가장자리 쪽에 스크래치가 조금 다수 있다라는 점, 아쉬운 점, 이 점만 체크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대신에 나머지 컨디션 좋기 때문에 핸들 같은 경우에는 정 필요하시다면 복원까지 하셔도 됩니다. 앞뒤 동일한 금호 타이어 장착되어 있고요. 뒤쪽으로 넘어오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타도 솔직히 저는 디자인적으로 전혀 꿀리지 않는다라고 생각하거든요. 생각해보면 10년이나 더 된 차량이지만 지금 타고 다녀도 디자인이 손색이 없을 정도로 굉장히 잘 뽑았던 모델이어서 그때 당시 인기가 굉장히 많았습니다. 젊은 친구들 사이에서의 어떻게 보면 로망이었던 차량이죠. 이 친구 여는 부분이 앞에 있군요. 잠시만요.
자, 트렁크 안쪽을 한번 보도록 할게요. 아반떼 사이즈다 보니까 트렁크 안쪽은 많이 기대를 안 하실 텐데 좌우, 깊이, 높이 면에서는 어떻게 보면 평범한 정도라고 보시면 됩니다. 골프백 실기에는 조금 힘들 것 같아요. 소프트백이나 드라이버는 빼야 될 것 같고 순정 매트가 깔려 있고 차량 내에는 코일 매트로 교체된 지 얼마 안 된 게 들어가 있습니다. 확실히 이 위쪽도 깨끗하고 아래쪽도 깨끗해요. 그리고 썬팅지도 우는 부분이 없습니다. 왜냐면 10년 정도가 된 차량이다 보니까 썬팅지가 울거나 변색되지는 않는지 같은 포인트들도 보면 좋겠죠. 자, 이어서 조수석 쪽 측면을 쭉 이어서 보도록 할 텐데 지금 쭉 전체적으로 보시면 이쪽에 지금 찍힌 부분이 하나 있어요. 아쉽게도 흰색 바디인데 아마 어디 좀 예리한 곳에 찍혔던 것 같습니다. 여기 이곳 하나에만 지금 확인이 되고요. 전체적으로 측면을 봤을 땐 깨끗한 편인데 이쪽 살짝 여기도 찍힌 부분 살짝 있죠? 눈으로는 보이지 않는데 만졌을 때만 안으로 살짝 들어가는 부분이 느껴지실 거예요. 자, 그럼 뒤쪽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카시트 흔적이라던가 사용감 한번 보면요. 뒤쪽에는 거의 안 하셨던 것 같아요. 뒤쪽에도 코일 매트 장착되어 있고요. 사이즈는 아반떼 사이즈가 그리 크진 않은데 패밀리카로 타시려면 충분히 탈 수 있습니다. 왜냐면 제 주변에 실제로 그 지인분이 K3로 패밀리카를 쓰셨어요. 심지어 아이가 둘이고 아이 하나가 이제 2살이 되고 또 나머지 아이 하나가 이제 유치원에 들어간다고 하셨으니까 굉장히 어린 나이인데 패밀리카로 K3를 가족 넷이서 탔습니다. 심지어 차 한 대로 말이죠. 그러니까 차가 패밀리카라고 하면은 무조건 그랜저급으로 커야 될 필요는 없고요. 아이들에 따라서 가정 환경에 따라서 결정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시동 한번 걸어볼게요. 키가 어디 갔죠? 여기 있다. 기름은 절반 정도 들어가 있습니다. 97,652km 주행했고요. 아시겠지만 지금 가솔린 가격이 1,600원 정도가 넘어가고 있다 보니까 절반 정도 들어가 있다는 것만으로도 충분히 감사하네요. 오른쪽에 보시면 사제 내비, 지니 내비 지금 장착이 되어 있고요. 아래쪽에는 열선 시트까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후방 카메라가 연결이 되어 있는 게 중요한 여부이기 때문에 한번 보도록 할게요. 후방 카메라까지 굉장히 잘 나옵니다. ECM 하이패스 룸미러는 아니고 앞에 블랙박스가 장착이 되어 있긴 한데요. 초기 예전 모델이다 보니까 한번 업데이트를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에어컨에서 냄새가 나거나 미지근하지 않아요. 일단 바람 굉장히 차요. 아마 지금 냉매 충전을 하신다거나 필터를 굳이 교체하실 필요는 없을 것 같습니다.
핸들 쪽에 있는 요 스크래치만 조금 감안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 이외에는 가격적으로나 전동 미러 이런 옵션들도 나름 괜찮은 편이기 때문에 이 590만 원이라는 금액대가 꽤나 매력 포인트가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예전에는 뭐 거의 800만 원, 900만 원대 가까이 했던 차량이지만 이제는 600만 원 미만까지 내려왔습니다. 지금 잡아가시면 좋을 것 같아요. 운전석 앞 펜더하고 도어 부분이 교체가 됐지만 중요한 거는 아까 제가 말씀 안 드리고 쭉 넘어왔는데 보셨나요?